현재 각 지자체와 질병관리본부 저희들 모두 그 특정 시기에 이태원 일대에 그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특정 클럽이 아니라 그냥 이태원 일대의 유흥시설을 방문했다고만 말씀하시면 검사가 무료로 시행됩니다. 따라서 방문을 하실 때 굳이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몇 개 클럽을 내가 갔었다라고 말하지 마시고 그냥 이태원 일대 유흥시설에 그 당시 있었기 때문에 검사를 받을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하시면 보건소에서 거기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질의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바로 검사를 해드립니다. 따라서 좀 이런 점을 양지하시어 저희가 지금 최대한의 개인정보를 보호해드린다라고 하는 방침이기 때문에 그 당시에 이태원 일대 유흥시설에 있었던 분들이 조금이라도 이상하다고 생각이 드시면 오셔서 그냥 그 당시 이태원 일대의 유흥시설에 있었다라는 사연만 대시고 검사를 좀 적극적으로 받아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5월 6일 이태원 클럽 최초 확진 환자 발생 이후 감염 확산 규모가 증가하고 있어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방역당국은 코로나19의 확산을 차단하기 위해 최선을 다해 신속하게 환자를 추적하고 접촉자를 격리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5월 8일 저녁 8시부터 한 달간 클럽 등 유흥시설의 운영 자제를 권고하고 방역수칙을 준수하는 행정명령을 발동하였으며 서울, 경기, 인천 등 각 지자체에서는 유흥시설 운영을 중단하도록 하는 집합금지 명령도 발동하고 있는 중입니다. 또한 확진 환자가 발생한 일부 클럽 방문자 외에도 이태원 지역 방문자는 증상 여부와 관계없이 선별진료소에서 즉시 검사가 가능하도록 하였고, 특히 용산구 보건소에서는 24시간 검사가 가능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4월 24일부터 5월 6일까지 이태원 클럽 등 일대 지역을 방문한 분들은 방역당국의 조치사항에 적극 협조해 주실 것을 요청드리고, 특히 타인과의 접촉을 삼가하고 증상 유무에 관계없이 보건소나 1339를 통해 선별진료소에서 검사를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이태원 클럽 집단 발생 사례를 방역체계 내에서 잘 통제해 나간다면 앞으로 우리가 생활 속 거리두기를 계속 유지해 갈 수 있는 소중한 자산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지자체별로 관내 유흥시설을 대상으로 집합 금지 명령을 실시하고 있으며, 경기도와 인천시는 미감염 확인 시까지 최대 2주간 대인 접촉 금지 명령을 내린 바 있습니다. 각 지자체는 앞으로도 행정명령 이행 여부를 지속적으로 점검하고 미이행 시 고발, 처벌 등 강력 조치를 취할 예정이며, 명령 미이행에 따라 발생하는 비용에 대해서는 구상권을 청구할 예정입니다.
아직까지 연락이 닿지 않는 3천여 명에 대해서는 신용카드 사용 내역 확인, 경찰청 등 범정부적인 협조를 통해 적극 추적해 나가겠습니다. 요양병원, 정신병원에 입원하는 신규 입원 환자는 증상 여부와 관계없이 전원 진단검사를 받을 수 있도록 지원할 계획입니다. 건강보험 수가는 기존 코로나19 핵산증폭, 즉 PCR 검사 수가를 준용하고 50%의 본인 부담률을 적용할 예정입니다. 5월 13일부터 적용하며 별도 안내가 있을 때까지 건강보험 급여 적용을 지속 유지할 계획입니다. 이태원 클럽 집단 발생 사례에서도 확진 환자나 집단 감염이 발생한 특정 집단에 대한 비난과 혐오가 일부 나타나고 있습니다. 방역 당국이 확진 환자의 동선을 공개하는 것은 동선이 겹치는 경우 자발적으로 검사를 받도록 하여 감염자를 빠르게 찾기 위한 것입니다. 확진 환자의 개인정보를 유출하거나 근거 없는 소문을 퍼뜨리는 일은 환자 본인이나 주변 사람들에게 상처가 되는 것은 물론 처벌의 대상이 될 수 있으니 자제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루를 망설이면 우리의 일상은 한 달이 멈출지도 모릅니다. 개인정보도 엄격히 보호하고 존중할 것으로 검사가 필요한 분들은 안심하고 검사에 적극 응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처럼 국민 여러분들께서도 방역당국과 힘을 합쳐 함께 노력해 나간다면 슬기롭게 코로나19의 위기를 함께 극복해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그 행정명령에 대해서는 지금 아마 두 가지가 좀 혼선이 있으신 것 같은데, 하나는 저희가 그 클럽 등 유흥시설에 대해서 운영을 자제토록 하고 불가피하게 운영을 하는 경우에는 방역수칙을 준수하도록 하는 행정명령을 복지부 장관 명의로 전국의 모든 클럽 등 유흥시설에 대해서 시달한 상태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각 지자체별로 재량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위험도가 높다고 평가하는 일부 서울과 인천 등의 지자체 등에서는 아예 클럽 등에 대해서 집합금지 명령을 내려놓은 상태입니다. 다시 말해서 방역수칙을 준수해서 운영을 하는 게 아니라 운영 자체를 하지 않도록 명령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이 부분들은 복지부 입장에서는 저희가 내리는 이 명령들은 전국을 동일하게 적용시키는 명령이기 때문에 전국의 모든 클럽 등 유흥시설에 대해서 운영을 폐쇄하는 명령을 내리기보다는 저희 쪽은 이렇게 방역수칙을 준수하는 명령을 내려놓고 각 지자체에서 각자의 위험도를 평가하면서 여기에 더해서 운영을 금지시키는 행정명령을 내리는 이 체계가 현재로서는 바람직하다라고 보고 있고, 조금 더 논의를 상황을 보면서 이 부분들을 변경할지 말지에 대해서 검토하겠습니다.
생활 속 거리두기 지침은 당초 발표할 때 예고해드린 것처럼 지금 현재 이제 정부가 전문가들과 만든 초안을 가지고 우선 실시를 하고 있는 가운데 각 부처별로 그 해당 업종이나 해당 이해관계자들과 같이 그 지침의 실효성을 제고시킬 수 있는 부분들을 함께 논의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런 의견 수렴을 거쳐서 실제 그쪽에서 지킬 수 있는 형태로 의견들을 좀 모아서 다시 지침을 보완하는 작업이 예정되어 있고 아마 이달 말 정도까지 그런 부분들이 예정될 예정입니다. 또 하나 당초 말씀드린 것처럼 현재는 31개의 표본 지침을 만들어내고 있는 중이지만 좀 더 세분화해서 추가적으로 추가를 계속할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예를 들면 사업장이라든지 유흥시설 중에서도 이번에 클럽과 같이 이렇게 특수하게 좀 더 위험도가 높다든지 아니면 어떤 부분들을 좀 더 강하게 관리할 필요가 있는 그런 특수한 시설들에 대해서는 좀 더 세분화된 내용의 그 해당 시설들에 대한 지침을 좀 더 추가해서 만들어낼 예정입니다.